푸시업, 턱걸이, 딥스. 잠깐만. 푸시업, 딥스, 턱걸이. 예. 3분할로 하기엔 좀 애매한데요? 그럼 푸시업을 뭐 도대체 뭐 하루 종일 얼마나 하시려고? 분할이라는 거는 부위별로 나누는 거예요. 지금 푸시업, 가슴, 딥스, 가슴 겹치잖아. 이거는 분할이 아니에요. 그냥 맨날 가슴 운동 하시는 거지. 그러니까 가슴, 가슴, 등, 가슴, 가슴, 등, 가슴, 가슴, 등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거야. 그렇게 하면은. 분할이라는 거는 이제 신체 부위를 나눠서 미는 운동, 당기는 운동, 휴식 시간을 주기 위해서 분할로 나누는 건데, 그냥 나눈다 그래서 무조건 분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부로 따지면은 지금 수능을 위해서 공부를 하시는 건데, 언어, 언어, 수학, 언어, 언어, 수학, 언어, 언어, 수학 이렇게 하시는 건 똑같다고. 그러면 사탐이랑 과탐 언제 하실 거야? 영어는 언제 하시고? 그거는 분할 운동이 아니에요. 아휴, 식단 조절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기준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기준에서. 봐봐, 저한테 질문들을 하시죠. 키다리 형 지금 식단 조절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저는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내 기준에서 생각을 하면. 왜? 저는 항상 제가 먹던 대로 먹고 있고 억지로 제가 식단 조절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먹고 싶은 걸 먹고 관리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살이 쪄 계신 분들한테 식단 조절 없이 다이어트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분들의 식단에서는 식단 조절을 하셔야 될 필요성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시험 공부를. 근데 어떤 친구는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씩 매일매일 공부를 하던 친구야. 그래서 그 친구한테 우리가 질문을 합니다. 야, 너 시험 공부했어? 그럼 이 친구의 입장에서는 나는 따로 시험 공부는 안 했거든요. 그냥 평상시에 본인이 하던 대로 했을 뿐인 거지. 그럼 이 친구가 대답을 해요. 아니, 나 시험 공부 그렇게 따로 안 했는데?
그러면은 공부 안 하던 이 물어본 친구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아, 얘도 시험 공부 안 했구나. 그럼 나도 안 해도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시험을 봐요. 나는 개판 5분 전으로 점수가 나오는데 그 친구 막 100점 하나 틀렸다고 울고 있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랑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항상 그냥 비슷하게 먹고 있고 비슷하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제 기준에서 생각을 하면 아, 이거는 뭐 따로 관리 안 하는 거야, 내 입장에선. 근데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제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식단 관리를 안 하셔도 살이 빠질 수 있다라는 거는 그게 습관이 됐을 때 이야기인 거고, 그걸 습관으로 만드시기까지는 여러분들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기간의 차이인데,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기초가 없으신 분들도 정말 본인이 마음 먹고 이 운동을 갖다가 본인 운동으로 만드시겠다고 이제 결심을 하시면 한 3개월에서 길어야 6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 기본은 잡으세요. 기본은. 그 다음부터는 본인이 꾸준히 하느냐 못하느냐의 차이점인 거지. 그러니까 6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이 운동이 어설프시다거나, 물론 이제 완벽하게 다 할 수는 없죠. 근데 뭔가 6개월이 지났는데도 헬스장 갔을 때 본인이 해야 될 운동이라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된다 그러면 본인의 노력이 좀 부족하신 거예요.